자, 트론. 네, 엊그제 폭락하는 날도 혼자 개지랄 떨었다가, 제가 여러분들 그때 트론도 이렇게 확장값에서 보통 많이 가봐야 138, 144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예, 138, 144 이 정도가 보통 끝이야. 근데 예, 가끔 이제 뭐 숏 포지션들 그냥 한번 깡통 한번 내려면 이렇게 한번 슈팅을 쏘는 경우도 있어요. 쏘고 그냥 곧바로 rejection 돼버리죠. Rejection, reverse. 아직은요. 아직은 이제 보통 이런 게 여러분 안 깨졌잖아요. 그죠? 이런 게, 그죠? 네. 그 다음에 이거를 top and bottom 관점으로 보면, 이렇게 보면, 예, 이렇게 보면 여러분 얼마예요? 센터 자리가 얼마야? 2.8 정도 되죠. 예, 트론은 여기 2.8 좋잖아요. 예, 여기고. 그 다음에, 어쨌든 movement가 blah, blah, 이거니까 아직은 얘는 안 깨졌잖아. 그럼 얘의 786, 886짜리. 예, 얘라고 하니까 죄송하지만 이놈의 786, 886짜리가 이거를 confluence하게 함께 이거를 보시면, 네, 이렇게 보면, 예, 여기가 0.028 around here, 여기가 얼마예요? 전체의 가운데 마지막 놈의 786. 아주 좋은 자리니까 그 자리를 맞고 튈 가능성이 높죠. 예, 그러면 이제 얼마예요? 예, 보통 그런 자리를 조금 안 오고 이렇게 꼬셔. 근데 결국은 찍을 거라고 봐죠. 그래서 만약에 그냥 아유 됐다 그냥 0.3부터 살게요. 뭐 그래봐야 뭐 이런 1, 2원 차이인데, 그러면 0.03에서 예, 말씀드린 대로 0.027, 예, 뭐 그러니까 0.027이면 얼마예요? 뭐 여기잖아요. 여기. 예, 여기 이렇게 사겠다 그러면 그냥 뭐 예, 36, 33, 예, 그 정도 수준을 보시고 여기 맞고 올라가면 예, 센터 자리가 대충 한 0.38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? 0.38, 0.38을 일단 단기 목표로. 네, 그죠? 0.038 죄송합니다. 0.038. 예, 그러면 45원을 다시 어게인. 네. 네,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트론 시황.